첫 번째 문제가 뭐냐면 대주주들이 죄송합니다, 많이 문제가 있어요. 나쁜 사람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미국은 주가 빠지면 자사주 매입에 막 배당해 주는데 우리는 거기다 대주주가 팔아버리잖아요. <laughs> 주주 중시 경영까지 바라지도 않고 주주 경시 경영만 안 했으면 좋겠다.
어. 음.
왜 주가 반토막이 나야 되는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너무 많은 시장이잖아요.
음.
난이도가 정말 죄송합니다, 헬 게이트다. 그러면 기업만 문제냐? 그렇지 않거든요.
네.
이 동학개미들의 주식 보유기간에 대한 통계를 보면 칠 일.
칠 일.
오너들이나 기업 쪽에서 볼 때 주주가 어떻게 보이겠어요? 칠 일짜리 주인. 또 그 기업의 실적이라든가 내재가치 이런 거 분석보다는 테마 되게 좋아하고 세력 따라가고 싶어하고, 어, 물론 뭐 그게 나쁜 전략이다 좋은 전략이다라는 게 아니라 편중돼 있다라는 거죠.
새로 쓰신 신작입니다. 돈의 흐름에 올라타라. 돈의 신호를 포착하는 법, 이렇게 부제가 달려있고요. 모든 게 너무나 불안한 시대, 부동산도 그렇지만 또 주식도 굉장히 좀 불안하지 않습니까? 아, 그때 이제 가장 효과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책 같은데요. 일단 좀 어떤 내용인지 좀 궁금하네요. 네.
간단하게 말해서 어, 한국 주식시장이나 부동산 시장에 올인하지 말고 적절하게 분산 투자하자라는 결론은 있는데, 그걸 들으면 따분하게 느끼신 분이 너무나 많고 또 정말 그러겠어 라고 의문을 가지시는 분도 많고, 올해 주식시장 잘 예측해서 돈 벌면 되는 거 아니겠어?
네. 음.
이런 여러 가지 질문이 항상 나옵니다.
네.
그 질문에 대해서 다 답하는 책이죠. 스테이지 일, 첫 번째 일 부에서는 순한맛 강의가 시작되는데, 가장 쉬운 게 좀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좀 안 좋아질 것 같고 경제가 안 좋아질 것 같을 때 나타나는 경제 지표들을 활용해서 돈 버는 법을 일 단계에서 시작하는데, 그건 뭐 되게 쉽습니다.
어. 음. 어. 네.
가장 뭐 주목해야 되는 건 한국의 수출인데, 한국의 수출 증가율들이 뭐 예를 들어서 세 달 연속 좋아진다. 아, 그러면 한국 주식을 사고, 반대로 한국의 수출 증가율이 세 달 연속 나빠진다, 둔화된다 하면 미국 국채를 사고 안전자산, 이런 식의 스위칭을 하는 전략들을 처음에 개발하고, 여기서 이제 어, 이 전략이 되게 좋은 전략인데 한 가지 문제가 있었는 게 뭐냐면 이천 년대 초중반은 좀 안 맞다가 그 뒤로 잘 맞아요.
네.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면 대세 상승장이라는 게 이천삼, 사, 오 년이 나오니까 그때 돌이켜 한번 생각해보면 그 중국 붐에 브릭스 펀드, 뭐 인디아 펀드 이러면 약간 버블이었던 거죠.
음. 네, 네, 네. 아, 그렇죠.
버블까지 맞추기는 이런 단순 모델은 좀 어렵더라.
펀더멘탈 영향이 아니니까.
그래서 거기서 이제 한 발 더 나간 게 미국의 소매 판매 통계를 보자는 거죠. 어, 매월 십오 일 정도에 발표되는 가장 신속하게 나오는 중요 경제 지표 하나인 미국의 retail sales, retail sales 증가율들을 봐서 이게 세 달 연속 탄력이 둔화되면 한국 주식을 팔아서 미국 국채로, 반대로 세 달 연속 탄력이 더 강해지면 어, 이건 한국 주식이 수출로 먹고 사는 한국 주식이 좋다, 이런 식의 스위칭을 하면 이게 아까 이야기했었던 이천 년대 초반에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까지 극복할 정도로 완만하게 꾸준히 올라가는 그런 어, 성과를 낼 수 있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음. 어. 음. 음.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지나 생각하면 결국 우리가 이제 수출로 먹고 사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가 아예 미국의 거대 소비시장인 소비시장이 뭐 거기가 엄청 붐을 일으키면서 경기도 좋아지고 그러면 이 또 주식형 펀드에 돈도 들어오면서 우리나라 돈 들어오는 것도 수급도 있는 거고요.
음.
여기다 이제 세 번째가 또 환율이, 우리나라 경제가 뭐 불황을 겪을 수도 있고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고 생각되면 돈이 확 빠져나가는데, 아, 그냥 또 수출 좀 좋아지고 특히 미국의 소매 판매 사람들의 씀씀이가 높아지는 시기에는 투자자들이 아유 기업이 부도난다라는 공포보다는 어디 사면 좋으냐 이걸 묻게 될 때 또 환율까지 이익을 누릴 수가 있어서 원화 강세 이런 것들 덕분에 안정적인 성과들을 낼 수 있다라는 게, 어, 이 스테이지 원에서 다뤘고, 스테이지 투는 이제 매운맛, 주식 채권만 하는 건 재미없다라는 분들도 계시죠.
음. 네. 네. 그렇죠. 음.
그런 분들에게 여러 가지 경제 지표들을 활용해서 가치주를 살 것이냐 성장주를 살 것이냐, 또는 대형주를 살 것이냐 소형주를 살 것이냐, 수출주를 살 것인가 내수주를 살 것인가, 중국 주식을 살 것인가 미국 나스닥을 살 것인가 아니면 일본 니케이를 살 것인가, 이런 식으로 세분화된 재밌는 전략들을 어, 보여주는데 뭐 뒤로 가면 갈수록 수익률은 좋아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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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원래 그렇습니다. 여러분, 단순하고 간단한 지표들을 가지고 만드는 전략들은 잘 안 틀리는 대신 남들도 이걸 알기 때문에 <laughs> 그렇게 어, 그냥 코스피 수익률을 따라가거나 그보다 덜 위험하다 또는 그보다 좀 플러스 알파가 있다 정도가 순한 맛이라면, 매운맛에 가게 되면 여러 가지 경제 지표도 보고 이티에프를 매매한다 그러더라도 코스피 이백 ETF 이렇게 사면 되는 게 아니라 성장주 이티에프도 찾아보고 가치주 이티에프도 찾아보고 뭐 중형주 이티에프도 찾아보는 어려움이 좀 있잖아요.
음. 네.
이런 어려움들을, 귀찮음을 조금만 극복하면 미래에도 그런 성과가 이어진다는 보장은 없지만 도전해볼 만한 성과를 거둘 수 있죠. 이제 이제 마지막 스테이지 쓰리는 이거 다 귀찮으신 분들을 위해서 짬짜면을 <laughs> 자산 배분을 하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아, 당신은 그렇게 말한 대로 미국 채권이랑 한국 주식에 이렇게 스위칭하는 게 그렇게 좋다면 둘 다 사면 안 되냐, 또 이것 말고 자산 배분 전략은 없냐, 또 자산 배분 전략을 하면서도 성과를 개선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없느냐에 대해서 자상하게 일러드리고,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방법부터 미국 ETF 투자하는 방법까지, 더 나아가서 한국의 부동산을 가진 사람은 어떻게 자산 배분해야 되는 것까지를 다룬 종합 선물 세트를 썼습니다.
음. 음. 네. 어우, 인데요, 약간?
그래서 경제에 대해서 좀 공부도 많이 하고 나 투자에 경험이 있다 싶으신 분들은 스테이지 투가 제일 재밌으실 거고요.
네. 음.
반대로 아 이제 공부 좀 해볼래 하는 분은 스테이지 원 그것도 됐고, 아유 난 이제 돈 버는 것만 관심 있고 이게 정말 왜 그런지 이런 거는 됐고, 마음 편하게 투자할 방법을 알려주세요 하시는 분들은 스테이지 쓰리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달라. 어. 수십 년간 이코노미스트로 살아오신 대표님의 경험이 잘 녹아든 것 같은데요. 굳이 이 머릿말에 왜 이 오 년, 십 년만이라도 이 책의 내용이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라고 쓰셨어요.
어, 예, 예, 이제 우리 시장이 팔자가 좀 달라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요?
<laughs> 믿진 않지만. 아니, 책을 쓸 때는 당연히 자기가 생각하는 진실을 따라가는데, 우리 주식시장이 왜 올해 이천이십이 년 들어서서 이렇게 힘들까 생각해보면 두 가지 문제 때문이라는 걸 오늘 우리가 좀 알잖아요.
네.
첫 번째 문제가 뭐냐면 대주주들이, 죄송합니다, 좀 많이 문제가 있어요.
네.
나쁜 사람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왜 그런가? 어, 미국은 주가 빠지면 자사주 매입에 막 배당해주는데 우리는 거기다 대주주가 팔아버리잖아요.
어, 그렇죠.
이 뭐 주주 중시 경영까지 바라지도 않고 주주 경시 경영만 안 했으면 좋겠다.
음.
이러니 주식시장 변동성이 너무너무 커서 그냥 주식에 장기 투자하세요 하는 그런 전략을 제가 들고 나오지 않고, 한국 주식은 그렇게 장기 투자하기 어려워요.
예.
한번 해보시면 많이 실망하실 겁니다 라는 이야기를 저는 종종 하거든요.
예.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엘지생건 아니냐. 정말 좋은 회사잖아요. 그리고 마진도 엄청나고 이익도 정말 끝내주게 나는데 왜 주가 반토막이 나야 되는가? 이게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너무 많은 시장이잖아요. 우리 시장 난이도가 정말 죄송합니다.
음.
헬 게이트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가 그러면 기업만 문제냐? 그렇지 않거든요.
네.
제도와 투자자들도 문제가 많은 게, 일단 되게 단타 성향. 한국의 자본시장연구원에서 나온 보고서 보면 동학개미들의 주식 보유기간에 대한 통계를 보면 칠 일.
칠 일. 아유, 일주일은 그래도 갖고 있네요, 그래도.
그러니 어, 이 오너들이나 기업 쪽에서 볼 때 주주가 어떻게 보이겠어요? 칠 일짜리 주인. 그렇게 단타를 치고 또 그 기업의 실적이라든가 내재가치 이런 거 분석보다는 테마 되게 좋아하고 세력 따라가고 싶어하고, 어, 물론 뭐 그게 나쁜 전략이다 좋은 전략이다라는 게 아니라 편중돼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른 나라는 주가 폭락하면 야 저가 매수해야지 하는 세력이 좀 많이 들어온다면 우리나라는 좀 저가 매수도 들어오다가 어느 레벨이 딱 무너지는 순간, 예, 그게 왜 그러냐면 레버리지를 많이 해서 그렇다라는 걸 아시죠?
음, 그냥 쫙 투매가.
그래서 우리나라 신용대출 받아서 주식 투자하시는 그 규모가 역사상 최대 레벨에서 얼마 안 줄어 있어요.
음.
투자자들의 문제에서 비롯되는 게 결국은 마진콜 당하게 되거든요.
음.
반대매매라고. 조금만 어떤 종목이 무너지거나 시장이 무너지기 시작하면 반대매매가, 그러니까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그러니까 증거금이 부족해가지고 반대매매가 그냥 칼같이 시장가로 나와버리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일들을 끊임없이 겪게 되는 게 우리나라 시장의 특성이니, 이런 우리나라 시장의 특성이 그대로 앞으로 오 년, 십 년 간다고 생각하면 이 전략이 계속 맞겠죠.
음.
근데 아니, 제도가 바뀌고 법도 바뀌고 이런 여러 가지 변화들이 나오면 아, 우리나라 주식시장도 안정적이라서 스위칭 안 해도 되고, 가치주, 성장주 그렇게 힘들게, 또는 수출주, 내수주 스위칭 이런 거 안 하고도 안정적으로 꾸준한 우상향하는 성과를 낼 수 있는 날이 오면 제 책의 유효기간은 사라지겠죠.
그런 의미셨군요.
그럴 수도 있으니까요. 제가 미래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렇죠. 음.
한 명도 저는 본 적 없고 난 그걸 예측했다는 사람들만 드글드글 하더라고요.
네.
그게 저희들 이쪽 사회과학의 한계예요. 그러니까 주장은 되게 세지만 근거는 약해요. 그게 현실이잖아요.
음.
네, 그런 점에서 보면 저도 최선을 다해서 썼지만 틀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책의 유효기간을 길게는 한 십 년, 짧게는 한 오 년 보는 거고, 아니 근데 운 좋게 맞으면 고전이 되는 거고, 오 년, 십 년 정도 우리나라 경제 구조가 크게 바뀌지 않고 시장의 이런 수급 구조가 바뀌지 않는다라는 가정하에서 볼 때 미국의 소매 판매라든가 전미주택 시장 지수라든가 혹은 뭐 아이에스엠 가격 지수 같은 다양한 경제 지표들을 활용한 이런 스위칭 전략 또는 rebalancing 전략 이런 것들은 그때까지는 좀 효력이 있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뭐 올해 들어서 작년 말까지 장 흐름 보면은 코스피보다는 역시 미국 증시가 더 강했거든요. 그래서 빅테크 이런 주식 강했고요. 그래서 이 방금 말씀하신 코스피에 실망한 분들이 아 진짜 이거 못 해먹겠다.
음.
미국 주식 역시 짱이야. 한 십 년 동안 보니까 계속 우상했어. 이런 느낌으로 한국 주식 버리고 미국 주식에 몰빵해야겠다. 이런 분들 많이 생기고 있는데 이런 건 맞는 전략입니까? 아니면 잘못된 생각인가요?
이게 잘못된 생각이죠.
음.
왜 그러냐면 약세장을 경험하지 않아서 그래요. 저는 구십육 년 증권사 가서 구조조정 당하고 그러면서 느꼈죠. 시장이라는 것은 예측할 수가 없고 또 경기가 좀 나빠지기 시작할 땐 조심해야 된다.
음.
아무리 잘 나가는 미국 주식시장도 천구백구십구 년에서 이천 년 사이 고점을 찍은 다음에 나스닥 지수가 팔십 퍼센트 빠지고 지수가 팔십 퍼센트 빠집니다.
음.
그리고 아마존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그 수많은 지금의 빅테크 기업들도 고점에서 구십 퍼센트 빠진 거 허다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겪지 않았던 것만 보고 최근의 차트만 보고 저걸 사면 그냥 된다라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건 반대고요.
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주식시장이라는 것은 예측하기 어려우니 잘 대응하는 게 최선인데 그 대응하는 수단으로 경제지표들을 좀 봤으면 좋겠고, 두 번째 하나의 실사, 실사례를 들어보자면 바로 아크 이노베이션 이티에프입니다.
네.
지난해 봄에 역사상 최고치를 치고 얼마 전에 보니까 드디어 오십 퍼센트가 깨졌더라고요.
음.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하락률이 나온 거죠. 그러니까 이런 어마어마한 하락률이 나오게 되는 이유가 뭔가 싶어서 그 종목을 한번 열어봤더니 좋은 회사들을 많이 갖고 있더라고요.
네.
아직도 테슬라 많이 가지고 있고, 아무튼 아크 이노베이션 이티에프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의 특성이 뭐냐면 굉장히 알앤디를 많이 하는 회사예요. 기술 혁신에 의해서 매출액의 이십, 삼십 퍼센트를 투자하는 정말 좋은 회사죠. 근데 왜 주가는 반토막 났나? 너무 비싸게 샀다면 빠질 수도 있는 거죠.
예.
두 번째, 시장의 흐름에 맞지 않을 수도 있죠. 시장의 흐름이 어떠냐? 인플레잖아요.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 어떻습니까? 기업들의 실적이 죄다 좋아집니다.
착시효과.
예, 착시 효과가 생깁니다. 그러면 옛날에는 테슬라 같은 회사를 보면 와, 이 불황에 세상이 지금 코로나로 다 큰일 났는데 이 회사만 지금 매출이 증가하네. 와, 이 회사는 다른 기업들과 비교가 불허하는 훌륭한 회사야 하고 테슬라가 올랐단 말이에요.
네.
근데 지금은 어떤가? 테슬라도 좋지만 다른 자동차 회사도 이익이 엄청나잖아요. 당장 현대차 그리고 일본의 도요타만 하더라도 특히 최근 도요타 상승률이 테슬라보다 훨씬 높아요. 나빴다 좋아지고 또 경쟁력 있는 회사들은 경기의 회복 속에서 밀물을 타면서 순풍을 타면서 매출이 살아나는 경우에는 테슬라보다 더 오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음, 결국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고 경제 전체가 좀 밀어올리는 힘이 있는 그런 시기에는 이게 정말 기술 혁신 때문인지 아니면 인플레이션 때문인지를 우리가 구분하기가 좀 많이 어렵죠.
음.
그럴 때는 상대적으로 비싼 주식보다는 싼 주식을 좋아하시는, 다시 말해서 성장주보다는 가치주에 대한, 또는 알앤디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하는 굉장히 뛰어난 기술 혁신주도 좋을 수도 있지만 경기에 민감한 주식이 더 나을 수도 있는 이런 식의 시장 흐름의 변화의 어떤 상징이 아니었나.
예.
그래서 미국 주식만 사면 돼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의 그걸 보면 다 나스닥 이야기를 하세요. 근데 나스닥의 기술주들이 물론 평가 엄청 좋았지만 지난 팔, 구월 이후에 다우지수와 비교 한번 해보시면 <laughs> 훨씬 더 하락률이 높아요. 심지어 제 유튜브나 이런 데 오셔서 티큐큐큐 같은 상품들 추천, 세 배 레버리지, 세 배 레버리지가 나는 상품들에 투자를 하면 무조건 부자가 된다는 식으로 이야기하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아크케이가 티큐큐큐랑 되게 궤적이 비슷한 상품입니다.
어.
왜냐하면 너무너무 투자를 많이 하고 재무 안정성이 떨어질 수 있잖아요. 아니 그렇게 알앤디 투자를 많이 하면 기업의 여유 현금이 남아있을 리가 없죠. 그럼 재무구조가 안 좋은 회사들에 투자한 셈이 될 수도 있는 거죠.
네.
역설적으로 보면.
그렇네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놓고 보면 대충 답이 나오는 거 아닌가.
음.
시장에서 빨리 부자 되고 최근 사이에 가장 성과가 좋았던데 투자하고 싶은 그 마음은 이해합니다. 그러나 그 전략들에 브레이크가 걸리는 요소가 생기면, 즉 경제지표들이 안 좋아지거나 또는 달러 가치의 변화가 생기거나 시장 흐름의 자금 흐름의 변화가 생길 때는 잘 대응하는 자세도 필요하지 않냐.
음. 음.
그러니까 투자를 하자는 거는 반대하는 게 아니라 이것만이 진리다라는 식의 생각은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이 맨날 유행이 바뀌는, 사람들의 심리가 바뀌는 세상에서는 너무 그 고집이 세시면 오히려 별거 아닌 조정에도 크게 다칠 수도 있다는 게 세상 일의 이치 아니냐라는 이야기입니다.
음.
주택 마련 주식 대박 매부리 하나면 오케이입니다. 매부리 구독 누르시면 부자 됩니다. 좋아요 누르시면 더 부자 됩니다.